네, 이창원의 필승 공략주 오늘도 MBN골드 이창원 매니저와 함께하도록 하죠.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이창원입니다.
네, 시장에 힘이 없어도 저희는 힘차게 해야죠.
반갑습니다. 네. 시장 힘이 없나요?
시장 힘이 없죠.
제 종목은 정말 좋은데 <laughs> 저는 그 장중에 제 종목만 보다 보니까 오늘 시장 굉장히 좋은 줄 알았습니다.
그러니까요. 우리 매니저님은 변함없이 또 시청자분들께 수익을 매일 선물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말씀하셨다시피 오늘 두 종목을 리뷰를 해드릴 건데 대보 마그네틱 어제 저희가 공략을 해봤는데 장중에 5% 넘게 올랐고요.
네.
또 콘텐트리 중앙도 나란히 5% 넘게 올라줬습니다.
네. 네. 그 콘텐트리 중앙 같은 경우에는 카지노 관련주로 말씀드렸는데 오늘 그 버킷 스튜디오가 이제 급등이 나왔고 콘텐트리 중앙은 장중 내내 좀 누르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마지막에 지금 급등이 나왔는데요.
예. 네. 맞아요.
지금 그 잠시 후에 디즈니 플러스에서 카지노가 공개되거든요. 오후 5시에요, 오후 5시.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잠깐 잊고 있다가 일단은 콘텐트리 중앙 그 매수하고 보면은 더 재밌을 것 같아서 매수를 한 것 같습니다.
예.
뭐 이거는 이제 제가 농담식으로 얘기했지만 일단은 그 이제 콘텐트리 중앙 같은 경우에는 주포가 장중 내내 좀 누르는 모습을 많이 보여줬어요.
예.
왜냐하면 아침부터 매수세가 들어오면 주가를 올려놓으면 또 시장의 단기 트레이더들이 붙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 오늘 이제 프로그램 매도 나오면서 누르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장 마지막에 종가 베팅 형식으로 올려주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오늘 콘텐트리 중앙 5.6%로 마감을 했고요. 뭐 내용은 이제 어제 말씀드린 대로 지금 이제 카지노의 제작사가 이제 콘텐트리 중앙의 자회사다 보니까 실질적인 대장주라는 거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저희 방송 딱 끝나고 5시에 카지노를 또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카지노에 대한 모멘텀이 과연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저희가 오늘 가져온 이슈를 보면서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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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번 보면서 말씀드려볼게요.
네.
자, 이제 오늘 오후 5시에 드라마 카지노 공개됩니다.
예.
제가 오늘 이제 공개 방송이 없으니까 이거 보셔도 됩니다.
아, <laughs> 네, 좋습니다.
<laughs> 네, 제 공개 방송 있으면 제 공개 방송 보셔야 되는데, 이제 오늘 공개 방송 없다 보니까 보셔도 상관없을 것 같고요.
맞아요. 네.
우선은 그 디즈니 플러스에서 하는 건데, 지금 보면은 제가 봤을 때는 그 워낙 그 탄탄한 지금 감독과 그리고 이제 출연진이 있기 때문에 기대감으로 이제 오늘 올랐지만 다시 한번 추가 상승도 얼마든지 가능하다 말씀 좀 들어볼 수가 있겠고요.
오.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 내용은 바로 이제 그 우크라이나의 젤렌스키 대통령이 미국에 방문한다라는 내용입니다.
음.
그래서 이제 바이든과 만남을 조만간 이제 가질 수가 있는데 이 내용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제 러시아 같은 경우에는 그 인력과 그리고 또한 이제 무기가 사실상 좀 고갈 상태이기 때문에 빨리 전쟁을 끝내고 싶어 합니다.
음.
그런데 이제 속내는 그럴 겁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좀 못 끝내는 이유가 러시아가 항복을 하게 된다면 패전 국가로서 과거에 이제 독일처럼 이런 그 전쟁 배상금을 굉장히 많이 그 몇십 년 동안 갚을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 우크라이나와 좀 협상을 통해서 종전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지금 종전을 최근까지 할 생각이 없었죠.
네.
오히려 그 러시아 본토를 공격하는 상황이 나왔는데 왜 그러냐면 내가 당한 만큼 돌려주겠다라는 내용도 있고 그 다음에 종전 전에 유리한 그 고지를 가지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 그런데 미국 입장에서는 개전 초기에는 굉장히 좋은 상황이었어요. 왜냐하면 지금 이제 미국은 셰일가스를 팔아야 되는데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으로 인해서 지금 그 이제 그 러시아에서 유럽 본토로 가는 가스 가격이 급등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셰일가스가 원래 비쌉니다. 왜냐하면 당연히 러시아에서 송유관으로 그냥 유럽 본토로 싸주는 게 운송 비용이 저렴할 거 아닙니까? 수송 비용이. 그런데 셰일가스 같은 경우에는 배로 실어 날라다가 유럽에 공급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 굉장히 좀 불리한 상황이었는데 전쟁으로 인해서 뒤에서 웃고 있을 수 있었고 그 다음에 또한 그 미국이 또 그 우크라이나와 그 다음에 주변 국가에 또 무기를 팔아먹을 수 있었기 때문에 상당히 유리한 고지가 있었습니다만 근데 이게 전쟁이 계속 지지부진해질수록 지금 미국 연준에서 가장 지금 문제가 되는 게 인플레이션인데 이 전쟁으로 인한 인플레이션이 지금 끝날 기미를 보여주고 있지 않아요.
예.
그래서 연준 같은 경우에도 내년 상반기까지 금리를 인상하면은 더 이상 올릴 카드가 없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빨리 이제 전쟁을 끝내야 돼요. 안 그러면 더 이상 꺼낼 카드가 없는 상황에서 전쟁으로 인한 원자재 인플레이션이 발생하게 된다면 연준 같은 경우에는 좀 사면 초과에 거둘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미국은 슬슬 전쟁을 끝내길 바라고 있고 그런 부분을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계속 어필을 했었는데 이번에 그런 어필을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응한 거예요. 그래서 미국에 이번에 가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그렇기 때문에 제가 재건주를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네, 그래서 요게 이제 재건주 같은 경우에는 대모, 그 다음에 KH건설, 그 다음에 현대에버다임, 서현탄메탈 이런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냥 방문하는 게 아니라 재건 논의를 위해서 가는 거다. 미국도 어느 정도 무기도 팔아먹고 셰일가스도 그리고 러시아 결국은 러시아와 유럽 본토의 사이가 안 좋아졌기 때문에 더 앞으로도 이제 러시아가 마음대로 이제 원유하고 가스를 유럽 본토에 못 팔아먹어요. 그러니까 그 대체제가 미국 셰일가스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은 모든 걸 다 지금 얻어버렸다. 그래서 이제는 종전을 해도 이제 미국한테 유리하기 때문에 이제 그 종전을 종용할 가능성이 있어서 재건 관련주가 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이번에 우크라이나 경유 그 하는 러시아와 유럽을 잇는 가스관이 그 폭발했어요. 그래서 이제 뭐 수십 년 동안 폭발하지 않았던 가스관이 갑자기 이렇게 자주 폭발하는 거는 어느 정도 의도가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지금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루하루 또 많은 이슈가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종목을 선택해야 될지 고민이 많은데 과연 오늘은 또 어떤 공략주를 들고 오셨을지 열어볼까요?
할 말은 많은데. 네. 네. 네네. 네. 네. 네, 오늘은 여러분들 그 어제 또 컨텐트리 중앙 추천한 게 잘 갔으니까 오늘 후속주 한번 가볼게요.
예. 좋아요.
자, 오늘 제가 볼 종목은 새로운 종목입니다.
새로운 종목입니까?
네, 한번 보시죠.
힌트를, 예.
NEW.
너무 1차원적인 힌트 아닙니까?
네, 새롭죠?
<laughs> 예.
<laughs> 네. 아, 그런가요? 미리 컨닝했으니까 이제 바로 생각하시는 건데, 자, 이제 NEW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맞아요.
그래서 new죠. 그래서 동사 같은 경우에는 영화, 드라마, 컨텐츠 제작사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예.
지금 이제 OTT를 보면 결국은 이제 토종 OTT는 지금 수익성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지금 구조조정과 M&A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결국은 넷플릭스가 있고 그 다음에 어마어마한 돈을 투입하고 있는 디즈니 플러스가 있어요.
네. 예.
그런데 지금 디즈니 플러스가 가입자가 넷플릭스가 이뤄놓은 7년 동안의 가입자보다 지금 거의 2년 만에 다 따라잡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디즈니 플러스의 굉장히 속도가 빠른데, 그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디즈니 같은 경우에는 뭐 지금 그 스타워즈 브랜드나 아니면은 또 월트 디즈니부터 시작해서 마블 그 관련해서 가지고 지금 지분을 굉장히 많이 들고 있기 때문에 나올 수 있는 컨텐츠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여러분들 보면은 이번에 디즈니 플러스에서 커넥트 나왔죠?
네. 예.
그 다음에 카지노 나왔죠? 그 다음에 뭐 나와요? 무빙. 무빙도 나오는데 요즘 보면 디즈니 플러스 관련된 드라마들이 이제 막 나오기 시작하는데, 그게 왜 그러냐면 디즈니 플러스가 이제 우리나라에 진출한 지 한 1년이 좀 됐는데 그 전부터 한 1년 전부터 드라마 투자를 했던 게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네. 네. 예.
그래서 디즈니 플러스 가입자가 이제 증가할 수 있고, 그 다음에 NEW 같은 경우에 지금 이제 요거 디즈니 플러스에서 또 무빙이라는 드라마가 또 개봉을 앞두고 있는데 그 내년 1월이에요.
예.
그래서 지금 이제 만약에 보시면 카지노로 대박 나가지고 디즈니 플러스 가입자가 막 늘어나잖아요.
네.
그럼 내년 초에 무빙 히트 칠 때 굉장히 유리하다. 네, 어차피 가입이 돼 있으니까 카지노로 인해서. 그렇게 해서 NEW를 제가 이제 후속주 최선호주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NEW 또 차트를 보면 최근에 바닥권에서 이제 상승장을 이렇게 쫙 그려주고 있는데 어디까지 저희가 또 갈 수 있을 거라고 보십니까?
네. 네네. 네, 뭐 지금 시간이 없어서 일단은 목표가를 9,800원 좀 잡아보도록 하겠고요.
예.
손절가를 8,200원 좀 잡아볼 텐데요. 지금 이제 그 위에 이제 악성 매물대를 뚫어주는 작업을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그 버킷 스튜디오랑 그다음에 컨텐트리 중앙이 주도주였기 때문에 지금 키다리 스튜디오도 그렇고 이제 그런 종목들이 올라가면서 이제 그 NEW 같은 경우에는 그 3등, 4등주로 좀 따라다니기만 했어요.
예.
그런데 이제 워낙 그 독자적으로 갖고 있는 재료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1등주로서 치고 나갈 수 있어서 지금 자리, 좀 낮은 자리에서 우리가 이제 공략을 해봐야 되는 게 아닌가 이렇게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NEW 또 새로운 종목의 활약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네.
목표가 9,800원 잡아주셨습니다. 그리고 매니저님 무료 방송은 화요일, 목요일 5시에 예정이 되어 있다는 점 참고를 해보시기 바라겠고요.
네.
저희는 내일 이 시간에도 이러한 든든한 필승 공략주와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 황금전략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